진정한 숙제는 실력 콕콕밖에 없잖아.
어,
인정? 솔직히 인정?
어, 어, 오,
좀 있으면 1단원 끝나지요?
그래요?
아니, 실력 콕콕 설명해주면 1단원 끝나는 거 아니야.
아, 네.
다음 주에 와서 금요일날 지수 간단 테스트를 좀 해보자.
큰일 났네.
아, 너는 이제 막, 좀 간단으로.
초간단으로 부탁해요. 초간단.
일단 기본기 위주로.
초간단.
응용 1도 안 넣을 겁니다. 기본기 위주로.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할 수 있지.
자, 유형콕콕 로그 정의. 로그 정의되려면 읽어보세요. 로그가 정의되려면
무조건
요 <laughs> 이거 말고 로그가 정의되려면
밑이 양수고요. 밑이 1이 아니에요. 진수는 양수예요.
자, 저렇게 기억해야 됩니다.
아, 네.
이제 애들이 보통 어떻게 외우냐면, 자, A 이것만 외워요. 이것만. A가 뭔지도 모르고 A가 0보다 커야 돼.
음,
1은 아니야. A가 0보다 큰데 1은 아니야. 이것만 외워.
그러면 안
그럼 실전에 가면 A가 없어. <laughs> 그냥 A가 뭐야?
음.
이러면 뭔 대답 나오는지 알아? 갑자기 기울기 <laughs> 이런단 말이야.
뭐야.
그 짓 하지 마세요.
네.
기울기 이런 거 하면 안 돼. 자, 대표. 자, 정의가 되기 위해서. 자, 진수가 뭐예요?
X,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이고요.
5,
밑이 뭐죠?
X 마이너스
8,
x 빼기 2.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0보다 커야 돼. 얘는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0보다 1이 아니.
0보다 크면서 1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위에 거부터 풀게요.
네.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습니다.
네.
그럼 1, 6, 6에 마이너스 하면 되겠지.
네.
그래서 x라고 하는 것이 0이 되게 하는 건 마이너스 1과 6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식을 보고 이거는 그래프다 라고 앞으로 계속 생각을 합시다.
네.
저건 뭐 2차 함수야. 그냥 x축과 걸리는 지점이 마이너스 1과 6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0보다 작은 영역을 찾으래.
6.
아, 여기겠네.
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6보다는 작습니다.
네네.
됐지요?
네네.
자, x는 2보다는 큽니다.
네네.
X는 3은 아닙니다.
이가 아닙니다. 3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랑 저거랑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2보다는 x가 큰데 6보다는 작아요.
네.
근데 x가 3은 아닙니다. 조금 만들었어요.
뭐,
따라서 정수 몇 개? 3 안 돼요. 4, 5 두 개밖에 없다.
그래서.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냐? 정의대로 바꿔 써봐요.
루트 2의 6제곱은
루트 2의 6제곱은 A다. 루트 2의 6제곱은 A다. 루트 2의 제곱이 뭐예요?
2.
2. 그러면 2의 세제곱이다. A는 8.
8.
자, 3분의 1의 몇 제곱은?
B제곱.
B제곱이 얼마다? 27이다. 27이란 3의 세제곱.
세제곱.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
그렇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를 넣음으로써 니는 역수야.
그렇죠.
세제곱 하면 되겠지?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 자, C의 뭐는?
C의 2제곱은 25.
2제곱은 25다. 따라서 C는 5다.
5다.
마이너스 5는 왜요?
안 돼. C가 0보다
C가 0보다 커야 돼서 C가 밑이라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값이 존재한대.
와.
빌어먹을 모든 실수에 대해서래.
오, 쉣.
그러면 지금 밑이 뭐예요?
A 빼기 1.
A 빼기 1. 진수가 뭐예요?
X제곱에 A.
X의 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3a입니다.
네.
그럼 기본 조건을 만족해라는 뜻인 거야.
네.
근데 x는 모든 실수래.
네.
그럼 a는 뭐 모든 x 모든 실수에 관련된 건 아니니까 0보다 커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a가 1보다 큰데
2는 아니다.
2는 아니다. 이게 무조건 뭐라고? 0보다 커야 된다면서. 그럼 뭔 조건을 생각할 수 있죠?
네.
무슨 조건을 생각할 수가 있을까? 봐봐, 이 가만히 있단 말이야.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
그래프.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데
네.
이거의 결과 이 함수값들이 y값들이 어떻더라?
네.
0보다는 크다. x축이 어디에 있어야 돼?
오른 밑에 밑에.
요 <laughs> 밑에 있어야 돼.
네.
고로 0이 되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래서 판별식이 그렇지 0보다 작다.
오.
오, 저 생각 안 하는 거 봐.
대박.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나가는 거예요. 무식하게 배우는 거 아닙니다.
네.
그럼 이것도 이제 또 이차함수예요. 이거는 X축이었고 이번엔 A축인 거예요.
네.
여기가 0일 때 얘가 10이다. 작은 부분. 그러면 0보다는 A가 큰데 12보다는 작다.
네.
자, 1보다는 커야 돼. 결론. 이렇게 되면서 2는 아니다. 정수는 몇 개야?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셀라면 됩니다.
네.
자, 셀람 방법은 자, 정수와 정수 사이의 정수 개수예요.
네.
빼.
네. 11.
11이죠. 둘 다 포함 안 했으니까 1을 또 빼.
10.
10. 거기에서 2 제외. 그래서 9개.
9.
됐지요?
네.
자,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 진수의 몫은 진수의 비율, 분수다라는 뜻인 거예요.
네.
그거는 로그의 차이다. <clears throat> 아까 연습 좀 했던 거. 자, 대표 볼게요. 자, 이게 값을 물어봤어. 지금 밑이 다 뭐지?
2.
2. 다 통일이 됐지.
네.
근데 뜬금없이 저 앞에 2분의 1이 이상한 놈이 있어.
네.
우리 아까 전에 앞으로 내려주는 것만 했지만 이제 올려주는 것도 해야 돼요.
오.
그러면 로그 3에 로그 2에 3의 2분의 1제곱이다. 우리 이거를 루트 3이라고 씁니다. 이 앞에 있는 2분의 1이 요 지수로 올려줄 줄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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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여기에다가 빼기 로그 2에 6이 있고 더하기 로그 2에 뭐 루트 10이라 2루트 3이라 쓰면 되지 뭐.
네.
자, 이때 밑이 다 어때요?
2예요.
똑같아요.
네.
그래서 덧셈 뺄셈이 가능하다.
오,
그럼 로그 2 박아놓고 제일 앞에 거는
루트 4.
빼네? 그럼 역수를 곱해라는 뜻이지 뭐. 나누라는 뜻이니까.
네.
더하네? 곱하면 되지 뭐.
그렇고.
어이구, 임마가 얼마죠? 이거 6이 됐냐?
걔네, 걔네는 6, 네,
6이죠? 그럼 몽땅 날라가겠네? 그럼 로그 2에 얼마다?
1, 로그 2,
따라서
아, 0.
0.
됐지요.
네.
꼭 이래 슥 싸늘하게 눈치를 줘야 생각을 하나?
네.
<laughs> 자, 이거는 너가 하세요.
네.
아, 너가 해도 할 수 있나? 할 수 있겠지 뭐.
할 수 있?
자, 3번. 3번 보고 생각나는 게 뭐 있냐?
이것은 밑이 같군.
아, 그렇군. 3번 보고 딱 생각나는 게 있어야 돼.
어?
어허.
모르겠군.
완전 제곱식.
왜요?
네?
어휴, 왜요? 하면 어떡하노?
완전?
2가 있,
완전 제곱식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충격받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게 로그 6의 2 플러스 로그 6의 3 전체의 제곱이란 뜻일 거지. 그럼 이 녀석이랑 로그 6의 뭐다? 2, 3은 곱하는 거니까 6이다.
네.
그럼 이거 진수니까 똑같네. 그럼 1밖에 안 되죠.
그렇군.
그래서 1의 제곱이라서 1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자, 밑이 어디 내 있노? 3, 3, 3, 몽땅 3.
네.
맞지요?
네.
그 말은 진수끼리 이제 어떻게 하면 돼?
곱해요.
곱하면 돼요. 그럼 로그 3에 뭐 제곱 같은 것도 없어.
로그 3에
저 분수 곱하면, 계산하면 3분의 1 곱하기 그 다음 건, 그 다음은,
3분의 5분의 6분의 5
그 다음은, 마지막은
6.
됐나요?
예.
와.
27분의 1
그래서 로그 27분의 1이란 3의 몇 제곱일까?
세제곱
27분의 1이란 마이너스 3제곱.
마이너스 3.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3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네.
얘가 앞으로 내려오면 어차피 1이 될 거니까. 됐어요?
네.
자, 밑이 다르면 밑을 같게 해라.
그렇죠.
같게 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밑변환 공식.
그렇군.
자, 모양, 모양.
뭐야?
자, 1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잘 가요.
네.
오른쪽에서도 왼쪽도 편안하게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알았지요?
네.
분자분모의 밑이 똑같아. 그러면 분모의 진수가 밑이고 이 녀석이 진수다. 아시겠죠? 아래 위가 역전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밑에 있던 거는 밑에 가고 위에 있던 거는 위에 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구만.
뭐 그런 식이에요.
그만.
자, 이거 같은 경우 밑과 진수가 자리 바뀌었다는 뜻은 뭐다?
역수.
역수다. 자, 1번. 지금 밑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 달라요.
네. 아, 깜짝이야.
버리면 됩니다.
에? 네.
맞지? 계산 못 하잖아.
네네네.
근데 뭐가 똑같지?
X.
전부 다 진수가 똑같잖아요.
네.
버리면 됩니다는 내가 왜 말인지 모르겠고 <laughs> 그냥 툭 나왔어.
<laughs>
버리면 안 됩니다.
네.
자, 역수 치면 됩니다.
오.
이 녀석의 역수란
로그 2.
로그 x의 2인 거야.
아,
자, 전마의 역수란 로그 x의 2가 이제 역수 관계란 뜻인 거잖아요.
로그 X의 3. 아, 네네네네.
그래서 자리를 바꿔서 이렇게 두면 됩니다.
아, 네.
더하기 로그 뭐겠어?
X의 4.
X의 4 더하기 로그 x의 뭐겠어?
4.
4는 로그 x의 뭐겠어? A. 이제 밑이 통일이 됐네?
오.
얘들끼리는 이제 덧셈이 가능하게 됐죠? 로그 x의 뭐?
아야야. 아, 24.
이거 하면 안 되잖아, 그치?
그게 뭐예요?
아.
아,
<laughs> 4, 6, 24. 그래서 a는 뭐다?
24.
24. 이렇게 가는 겁니다.
와우. 와우.
자, 그 다음 걸 보니까 밑이 또 다 어때요?
다 같아요.
다 같지요? 그러니까 로그 연산에 대해서는 첫 번째로 항상 볼 게 밑이 같은가 다른가. 두 번째로 생각할 때 다른 게 있다면 어떻게 하면 밑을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음,
뭐 이런 걸 생각하는 게 기본인 겁니다.
음, 네,
자, 그래서 밑을 일단 냅두고요. 분모는 냅두고 분자만 로그 3이라는 게 통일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럼 4루트 2에다가 뭐 해?
더 곱해줘.
2루트 3을 곱해.
네,
나누기 루트 6이니까 곱하기 루트 6분의 1이라 쓰면 되겠지.
네, 네,
맞나요? 그럼 루트 2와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6이잖아.
네, 네,
약분하면 되겠네요. 그럼 남는 거는 분자는 3의 8이라는 뜻이 됩니다.
네.
따라서 로그 <clears throat> 3의 8 나누기 로그 3의 2는 밑이 똑같네?
3에 2? 3에 6
에헤.
아니에요?
로그
3이 아니라 1?
6에 3? 뭐야?
무슨 상상력이고.
뭐예요?
왜 6이 아니에요?
왜 2예요?
자, 이거를 이렇게 바꾼다고요.
잠시만, 잠시만,
저 C 자리에 지금 3이 있는 거고 A 자리에 2가 있고요. B 자리에 8이 있는 거야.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와, 거꾸로밖에 모르겠나?
왜요?
아, 로그 C의 A 분의 로그 C의 B는 로그 A의 B라고요.
근데 나누기는 아니에요?
그러면 2에 8 아니에요?
왜 사라져갔노? すみません.
아, 뭐야.
이렇게. 이게 결과는 얼마?
결과는 얼마고?
근데 왜 사라져갔지?
2에 3에 로그 2에
미쳤나 보다. 로그 2의 2의 3제곱이니
그러니까요. 3.
3이네.
음.
근데 저거 나누기를 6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라고?
8이 아니라
무슨 소리야?
8 빼기
아니야. 8이 그냥 이렇게
왜 빼냐고?
나누기.
진수로 넘어온 거야.
아, 위에 거랑 똑같이 생각하라니까?
그러면 그렇게.
그거지.
근데 나누기를 안 해요. 빼기.
뭔 소리고? 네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는 이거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이게 로그 3의 4 이가. 여기서 이거 나누면 되니까.
빼기가,
그렇지?
네.
진수끼리 뭐 더하고 빼고는 없습니다.
음,
곱하거나 나누는 거지.
아,
<clears throat> 75.
아, 왜 얘는 4개야?
자, 로그 x의 y를 찾으래.
네.
자, 뭐 역수 치세요. 로그 2의 x는 로그 3의 3루트 3이라 쓰면 됩니다.
아, 네.
역수를 생각하면서 진수와 밑을 자리 바꾸면 돼요.
네.
역수를 생각한다는 것은 진수와 밑을 자리 바꾸자.
음.
자, 그래서 뒤에 거 로그 2의 세제곱근 y란 뭐라고 쓰자?
로그 2에 64.
로그 2의 64라고 바꿔 쓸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 녀석이란 3의 몇 제곱일까?
3에 3분의 1?
아, 조금만 생각해서 해라.
27분의 1.
뭔 소리고 그거는.
뭐지?
3 곱하기 루트 3이란 뜻 아니야?
네.
그럼 이게 3의 몇 제곱이겠어?
루트 3분의 1.
아씨.
2분의
아, 이게 3의 몇 분의 몇 제곱이야?
아니, 9분의 아니.
2분의 1.
그럼 이거는 3의 1제곱이니까 뭐가 되겠어?
2분의 1.
아,
아니, 3의 1제곱 곱하기 3의 2제곱, 2분의 1제곱이니까 뭐가 되겠어?
2분의 3.
그게 어렵나?
조금 어렸어요.
어렵기는 씨, 그 앞에 거를 공부를 제대로 안 했다는 뜻인 거지, 이런 게. 한 방에 될 턱은 없다라고 보지만 너무 어이없는 말을 하지 않니?
그쵸?
몇 제곱이야? 루트 3제곱? 이거 막 찍는 거 안 돼. 어?
아, 이거
그러면 이거는 이게 뭐 앞으로 내려오면 되니까 2분의 3 곱하기 로그 3의 3인 거잖아.
네.
그래서 이게 2분의 3이겠지.
네.
이해됐어요?
네.
그럼 x는 뭐예요?
네? 아, X는요.
3분의 아니네.
뭐야?
갑자기 막 던졌어 그냥.
잠깐만.
자, 정의대로 쓰세요. 정의대로.
2의 2분의 3은 X.
따라서 x.
저걸 뭐야?
아유, <laughs> 2분의 3제곱.
아니, 아니, 아니.
2분의 3제곱.
뭐? 6, 6, 에? 에?
좋아, 좋아.
아, 아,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머리 과부 나왔어요, 지금.
다 해간다, 다 해간다. 자, 이건 2의 몇 제곱?
여섯.
2의 6.
그래서 얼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6. 아, 어렵다, 어렵다.
왜요?
와, 돌아가면서 바뀌노. 이게 6이 앞에 곱해질 것이고, 이거 1이니까 6.
아, 아, 오케이.
아, 그래, 그럴 수 있다. 하, 하늘이시. Y의 몇 분의 몇 제곱입니까?
Y의 3분의 1.
이게 3분의 1제곱이지. 자, 이거는, 자, 이거 앞으로 내려가면 되니까 3분의 1 로그 2의 y.
2,
이 결과가 지금 6이다.
네.
그래서 로그 2의 y는 와, 하고 싶은 말이 나오네.
8,
따라서 y는요.
아, 깜짝이야.
아, 이러면 바로 모르지. 정의대로 쓰세요. 2의 몇 제곱은?
2의 18제곱은
8,
Y다. 그래서 y는 2의 18제곱이다. 됐니?
네.
따라서 로그, 자, x를 2의 2분의 3제곱이라 쓸게요.
아, 예, 예.
Y가 2의 18제곱이다.
아, 네네.
그럼 이거는 앞에 분모로 간다 그랬고요. 이거는 앞에 분자로 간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2분의 3분의 18 로그 2의 2.
3분의 30.
이건 어차피 1이니까 제끼면 되고, 그럼 요약본 1, 6.
6분의 4, 12.
그래서 12라는 답이 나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렇구나. 자, 진수끼리 밑이 다 어때요?
4요.
아니네요.
아, 6이에요. 덧셈으로 연결돼 있지요?
아, 곱해야겠다.
그러면 그래, 곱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 좋네.
와, 좋다, 좋다.
와, 집에 갈 때 되니까 빨리 끝내고 싶어가, 에?
<laughs>
<laughs> 시간도 지났고. 자, 바로 크게 치고 로그 3의 2 곱하기 로그 뭐?
4에 3,
4의 3 곱하기 로그 뭐?
5에 4,
5에 4.
5의 4 곱하기 땡땡땡 로그 64의 63. 자, 이거는 어떻게 계산이 될까?
이거 약분.
약분 따라락 해가지고 남는 것.
따라라라.
앞에 뒤에.
그래서 남는 것.
2, 로그 64에 2.
그렇지.
네.
결론은 잔머리를 좀 쓴다. 근데 정통 문제는 안 된다.
잠.
지금 아직 계산 적응이 안 돼서.
아, 네네.
적응 빨리빨리 해야 돼요.
네네네.
나중에 상담 또 적응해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빨리 적응 완료해야 된다.
네네.
그래서 이거는 2의 몇 제곱?
2의 6제곱.
그래서 이게 2의 6제곱에 2. 그래서 5!
6분의 1 로그 2의 1.
6분의 1. 됐어. 6분의 1.
맞네. 네.
왜요?
자, 이거는 분모에 가고요. 이거는 분자에 간대요. 됐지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로그 6의 6분의 1이야.
그렇군.
그럼 뭐지?
그러면 마이너스.
5.
왜?
어?
어?
그래.
<laughs> 무한반복.
아,
6의 마이너스 1제곱인 거 이해됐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
와, 아, 진짜 재밌는 시간이었다.
후!
빨리 가야겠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가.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